여러분 반갑습니다. 행소장입니다. 형제들 많이들 있으시죠? 저희 나이 또래 정도 되면 5남매, 뭐 많으면 8남매, 어떤 분들은 10남매 <laughs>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렸을 때는 정말 우리가 조금 못 살았어도 서로 우애 있게 니것 내것 없이 이렇게 정말 다정하게 그렇게 한 부모님 밑에서 그렇게 자랐던 그런 기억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나이가 먹어가고 어른이 돼가면서 형제간의 사이가 안 좋아지고 서로 반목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남보다도 더 이렇게 미워하는 정말 원수처럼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얼마 전에 이제 한 지인하고 식사를 한번 했는데 얼떨결에 그 형제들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 지인도 이제 제 나이 또래 되는 분인데 6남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의 형제들이 안 보고 지낸대요. 그 같은 대한민국에 살면서도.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재산 문제 때문에 좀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져서 거의 뭐 남남처럼 지낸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컨텐츠를 조금 예민한 이야기이긴 한데 형제들끼리 왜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남도 아닌 형제들이 그렇게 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고민해보고 필요하다면 해결 방법도 한번 같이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형제들이 어렸을 때는 뭐 5남매, 8남매, 10남매 이렇게 돼도 서로 위하고 니것 내것 없이 정말 잘 지냅니다. 그런데 이제 점점 나이가 먹어가면서 각자의 가정을 이루고 또 각자의 삶이 이제 생기고 또 세상을 또 알게 되다 보면 형제들 간에 서로 반목하는 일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뭐 가끔씩 언론에 보면 뭐 형제의 난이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들도 막 쓰고 그러잖아요. 돈 많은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정말 조금만 욕심을 버리면 될 것도 같은데 우리 생각에는, 근데 그것을 못 버리고 재산 때문에 서로 싸우고 또 오해해서 싸우고 또 감정 싸움까지 이어져 가지고 평생 풀지 못하는 이제 그런 일들을 우리가 종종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면 형제들이 나이가 먹어가면서 사이가 안 좋아지는 이유가 뭘까? 그거를 이제 분석을 제 나름대로 좀 해봤더니 5가지 정도로 요약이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상속재산 문제예요. 그러니까 재산이 많든 적든 요새는 돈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또는 재산을 이렇게 상속해 줄 때 아직도 뭐 큰아들, 큰딸, 뭐 둘째 아들, 둘째 딸 뭐 이렇게 이제 따져가면서 이제 상속을 해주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처음부터 아예 큰아들한테 이렇게 다 뭐 이렇게 해준다든지 해서 이제 아직까지는 그래도 큰아들 사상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형제들한테 이제 재산 분할이 공정하게 되지 않은 것으로 인한 형제간의 불화, 이게 이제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부모님께서 나이를 이제 점점 먹어가시면서 누가 돌볼 것이냐, 이제 서로 이제 역할 분담을 좀 해야 되는데 역할 분담이 안 되고 이제 어느 한 사람이 막 전폭적으로 부모님을 돌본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부모님 돌봄 문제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종교 또 가치관 이제 이런 문제인 것 같은데, 살다 보면 이제 종교나 또는 삶에 대한 가치관이 서로 다르게 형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집안은 이렇게 제사 같은 거 지낼 때 종교가 각자 달라가지고 제사 지내면서 싸움하기도 하고 서로 이렇게 얼굴도 안 보고 뭐 이렇게 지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살면서 각자의 가치관이 형성이 되는데 가치관이 각각 다를 때 형제간에 이제 반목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과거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이 해결되지 않았을 때, 예를 들자면 뭐 돈을 빌려갔는데 안 갚았다든지, 또는 과거에 감정적인 이야기를 했는데 미안하다는 말을 안 하고 넘어갔다든지, 어쨌든 간에 하여간 서로 경쟁하고 질투하고 이제 이런 그 사안들이 좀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해소하지 않고 넘어갔을 때, 이제 그럴 때 좀 나이가 먹어가면서 반목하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형제간에 서로 이렇게 부지불식간에 서운한 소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말이 굉장히 전달이 빠르잖아요. 근데 형제간의 말도 굉장히 빠릅니다. 특히 형제들이 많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부지불식간에 이제 어떤 형제를 만나서 다른 형제의 속 이야기를 하면서 험담을 했다. 그러면 그 이야기가 금방 전달되거든요. 그것도 와전돼 가지고 전달되거든요. 그것으로 인해서 서로 이제 반목하고 서로 사이가 나빠지는 경우가 이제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이야기하면 여섯 번째는 과거에 어려웠을 때는 서로 돕고 지내고 이제 니것 내것 없이 그렇게 이제 형제들이 지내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보면 도와줬던 형제보다 도움을 받았던 형제가 더 잘 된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도움을 받았던 형제가 감사할 줄을 모르는 거야. 그리고 이제 자기가 잘난 체 하는 거예요. 마치 내 노력으로 된 것인 양, 이렇게 자수성가한 양, 이렇게 의기양양 해가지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형제들이 또 반감을 갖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6가지 정도 이야기를 했는데 대충 보면 이 6가지 안에 형제들이 좀 사이가 안 좋아지는 부분들에 대한 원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일로 인해서 형제 간의 사이가 안 좋아지는데 어떻게 그런 미연에 좀 예방을 좀 할 수 있을까? 이것도 한번 같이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에는 이게 부모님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의 부모님들도 문제지만 이제 우리도 내 자녀들이 있으니까 이제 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내 자녀들이 서로 우애 있게 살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할까, 이제 이런 차원으로 생각을 하고 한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부모 입장에서는 가정 환경을 불편한 이야기가 있어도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대화의 분위기가 있는 어떤 그 가족 문화, 요걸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막 일방적으로 뭐 지시한다든지 일방적으로 말을 전달한다든지 막 요구한다든지 이렇게 돼버리면 나중에 아이들이 커가지고도 그 서로 이렇게 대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안에서 배운 게 이제 그런 거니까. 그래서 최소한 형제들이 또는 부모 자식 간에 서로 대화하는 분위기를 만드는 거, 이것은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재산이 많은 분도 계시지만 없는 분도 계세요. 근데 아무리 재산이 없다고 하더라도 물론 이제 민법상 여러 가지 그 방법들이 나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형제들에게 재산을 동등하게 배분해 주는 것이 이제 현대 사회에서 굳어져 가고 있는 그런 어떤 문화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재산이 있으면 그거를 형제들에게 좀 공평하게 나눠주는 이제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뭐 큰아들이 됐든 둘째 아들이 됐든 특정 그 어떤 자녀에게 재산을 좀 많이 줘야 되겠다고 한다면 다른 자녀들에게 반드시 좀 이렇게 설명하고 설득하고 이해를 구한 다음에 재산 상속이 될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부모가 좀 노력을 하는 게 좋지 않겠냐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가족 간의 역할 분담도 좀 같이 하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자면 뭐 집안의 행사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뭐 부모님 생일도 있을 것이고 제사도 있을 것이고 또 모임도 있을 것이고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과거처럼 뭐 큰아들 집에서 뭐 다 모여서 뭘 한다 이제 이런 개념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집안에 공통된 행사가 있을 때는 다 같이 형제들이 모여서 조금씩 십시일반 이렇게 나눠서 하는 이제 그런 어떤 문화를 만드는 거, 이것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하나 더 이야기한다면, 형제들이 아무리 똑같이 낳아서 키워도 이렇게 잘 나가는 형제가 있고 또 조금 부족한 형제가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서로 이렇게 나누고 이제 좀 부족한 거는 채워주고 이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좀 감사해하고 그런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도록 하는 거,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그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보이지 않는 모범을 보이는 것, 그 다음에 행동하고 가르치는 것, 이런 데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녀들을 키우고 가르칠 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에 조금 중심에 두고 자녀들을 좀 양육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형제들이 이미 사이가 안 좋아져 버린 상태에서는 지금 어떻게 할까? 이것은 정말 어려운 문제이긴 합니다. 남남끼리면 화끈하게 가서 뭐 미안하다 아니면 뭐 잘못됐다 이렇게 해버리고 끝나버리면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하기가 좀 쉬워요. 그런데 형제들끼리는 이게 의외로 또 자존심, 체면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따져서 미안하다, 뭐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형제들끼리 한번 싸움이 나거나 이렇게 서로 반목하게 되면 정말 풀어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옛날에 그 동족상잔이란 말이 있잖아요. 동족끼리 싸우는 게 더 무서워요. 다른 민족하고 싸우는 것보다 동족끼리 싸우는 게 더 무섭게 싸우거든요. 이게 형제 간의 전쟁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형제 간에 한번 토라지면 그거를 아물게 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지만 어쨌든 노력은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한 아버지 한 어머님 밑에서 다 이렇게 자랐는데 형제들끼리 반목하고 산다는 거는 지옥 같은 시간이거든요. 정말 아끼고 도움을 받고 함께 가야 할 그런 형제들이 이렇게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렇게 지낸다는 거는 굉장히 마음적으로 괴로워요. 이제 그런 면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이제 그것을 딛고 일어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좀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에는 우선은 누군가 한 사람, 이제 그 중에서도 집안에 제일 큰 맏형이나 맏누나, 이제 이렇게 좀 아니면 그래도 조금 이렇게 가진 <laughs> 좀 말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 형제들 중에 조금 우위에 있는 경제적으로든 아니면 서열상으로든 우위에 있는 사람이 마음을 열고 우선 접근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어려운 이야기이긴 해요. 그렇지만 누군가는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열고 일단 대화를 시도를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한 번 이제 상한 마음들을 이게 형제들을 돌이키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도 좀 쉽지가 않다 그러면 다른 중재자를 중간에 좀 끼워서 중재자가 중재 역할을 하도록 그렇게 한번 일단 시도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과거에 문제가 있었던 것들 있잖아요. 이거를 좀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채권 채무 관계가 있다든지 또는 어떤 큰 경쟁이라든지 누구로부터 큰 도움을 받았다든지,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아직 해결이 안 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어렵지만 어쨌든 내가 형제 간의 관계 회복을 다시 하기 위해서는 과거에 있었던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고 넘어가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면서 각자 이제 결혼도 하고 자녀들도 낳고 그러다 보니까 다양하게 사는 그런 그 상황에 따라서 자기의 삶의 방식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삶의 방식을 형제들이 같이 공유할 수가 없잖아요. 쉽지가 않잖아요, 그게. 그래서 각자의 형제들이 살아온 그런 환경이나 살아온 여건, 그리고 사는 방식에 대해서 좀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감사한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옛날에는 맏이가 됐든 막내가 됐든 아니면 누군가가 됐든 형제들 중에 꼭 한두 사람은 어떤 다른 형제들을 위해서 희생한 사람이 있어요. 희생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간에 헌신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렸을 때는 그것을 모르고 지냈다가 나이가 먹게 되면 내가 왜 이랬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상대방이 서운하게 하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잖아요. 아, 우리 형이, 내 동생이 어렸을 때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고생을 해줬어. 덕분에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내가 훨씬 지금 동생이나 형보다 잘 산다고 하더라도 감사함을 수시로 표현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잊지 않는 그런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예속에서 살아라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 표현만 가지고도 형제들 간에는 서로 이게 마음이 싹 풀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다섯 번째는 이렇게 이제 잘 어느 정도 조금 대화가 되고 풀려나가는 것 같다 싶으면 새로운 추억 만들기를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형제간에 어디 여행을 좀 갔다 온다든지 아니면 1년에 한두 번씩 모여서 맛있는 음식을 같이 먹는다든지 자녀들을 서로 소개시켜서 서로 이렇게 친하게 지내도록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형제들끼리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거, 이런 것도 좀 굉장히 좀 중요한 화해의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조금 예민한 내용인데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제 형제들 간에 서로 사이가 안 좋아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그걸 어떻게 좀 가능하면 예방을 하고 또 그렇게 됐다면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옳은 방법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요. 제 나름대로 생각했던 거를 말씀을 드려봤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더 좋은 또 더 획기적인 또는 그것을 잘 극복한 분도 있으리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경험했던 분들이 있으시면 요 아래다가 좀 댓글을 좀 달아주셔서 다른 분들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도 아닌 형제들끼리 서로 반목하지 않고 서로 이렇게 우애 있게 잘 사는 그런 가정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